네, 추석 연휴에도 저희는 계속 했어요.
삼십 일까지 해가지고 삼천삼백인가요?
네, 그 정도 나갔어요. 순마질 한 이천삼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스무 살부터 들어가서 십칠 년 군생활하고 부대 생활했던 걸로 지금 먹고 사는 거예요. <laughs> 아버님 이제 마 말기, 말기 판정을 받으셔 지금도 입원해 계셔가지고 하시는데 끝이 다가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어쩔 수 없이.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집수리 야외 실내를 다 담당해서 공사를 시공하고 다니는 김철우 대표라고 합니다.
어, 오늘 같은 현장은 어떤 현장이에요?
네. 음, 오늘은 이제 카페 앞에 데크가 있는데, 네.
헐어가지고 이걸 교체하는 작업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 어, 이건 뭐예요? 기계가?
이거는 이제 직소라고 하는데 절단을 할 때 이제 사용하는 건데,
이것도 절단기였던 것 같은데 이거랑 이거랑 뭔 차이예요?
그렇죠? 자, 얘는 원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날이 들어가다가 점점 넓어지겠죠? 지름이?
네. 아.
그러면 이제 옆에 이상이 없는 방부목에 잘하면 스크래치가 나겠죠.
네네네.
그래서 중간에 직소 날이 들어갈 만큼만 구멍을 내고 이제 직소로 저희가 커팅을 하는 거예요.
아, 그 용도가 다르네요, 그럼.
그렇죠.
음. 사장님, 근데 이게 항상 작업을 수그려서 하셔서 그런지 얼굴이 좀 항상 빨갛게 상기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주변 사람들이 맨날 술 먹었냐고 저 놀리고 막.
집수리 하시기 전에는 어떤 쪽으로 종사하셨어요?
네. 전 원래 직업군인이었어요. 제가 스무 살부터 들어가서 십칠 년 군생활하고 이제 전역을 했어요.
십칠 년이요?
네. 이제 원사 진급 딱 들어갈 시기 때 나오게 됐어요.
아내분께서 이혼 도전까지 얘기 나올 수준으로 진짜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것 같아요.
네. 와이프가 믿어줘가지고 별말 없이 무탈하게 나오게 됐어요. 아직 잘 살고 있어요.
와, 아니 그러면은 지금 일하신 지가 얼마 되셨길래?
지금 저는 오 개월 정도 되고 있어요. 그렇게 뭐 기간적으로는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원체 부대에서도 부대 관리나 이런 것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뭐 솔직히 이런 일들은 너무 쉽죠, 저한테는.
네. 그럼 부대에서 상사로 계셨을 때 뭐 어느 쪽 부대였어요?
네. 포병.
와, 포병이 또 작업이 엄청 많잖아요.
그렇죠.
야,
맨날 진지 바꿔야 되고 막 그러다 보니까.
관련이 있네요, 그럼.
그렇죠. 어, 어, 부대 생활했던 걸로 지금 먹고 사는 거예요. <laughs>
아, 원사 진급 전이면은 딱 보장이 돼 있는데
뭐 연금도 나오고 나중에 보장이 되긴 하겠지만 지금 때를 놓치면 도전할 기회가 진짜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몇 호봉이셨어요, 그럼?
상사 십사 호봉이었습니다.
마지막 세후 수령액이
삼백이십삼만 원이었어요.
연차에 비해서 막 그렇게 많다는 인식은 안 드네요.
그렇죠. 박봉이어가지고 막 둘 키우고 와이프까지 내 가족이 생활하기 너무 힘들어요, 사실.
아, 지금 슬하에 자녀분은 두 분 있고.
네, 맞아요. 네.
아, 이거 지금 하시는 지인이 따로 있으셨어요?
아니요. 맨땅에 헤딩한 거예요.
군 생활에서 그 실무 경험이 없었다면 그게 힘들었겠네요. 그죠? 사실상.
네, 맞아요. 사실상 어려웠죠.
어, 어, 아,
제가 취미가 목공이었어요. 그리고 군에서 이제 있다가 자격증을 한 열두 개 정도 땄는데, 뭐 이쪽의 업계에서는 네, 다 가지고 있어요.
다 있는 거예요? 와.
네. 이제 피스로 박으면 됩니다.
아, 이거 크기에 맞춰서 딱 들어가는 거예요?
네, 맞죠.
이거 이렇게 새 걸로 딱 맞추면 이게 색깔이 달라버리잖아요.
네. 저희가 스테인을 한번 위에 도포를 해주, 해드려요.
아, 이게 칠을 덧대나요, 다시?
네.
아.
덧대주죠.
사장님, 그럼 이거 방부목 교체 같은 경우는 작업 난이도가 집수리에서는 어느 정도 돼요?
네. 네.
상중하 중에?
중하 정도? 근데 이제 이 방부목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게 하지 때문에 밑에 받쳐주는 거. 육안으로 안 보이잖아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밑에가 나무로 되어 있는 건지 파이프나 아연각관으로 되어 있는 건지 여부에 따라 시공 방법이 달라져요.
하지 뭐 훼손하거나 해가지고 배상해 준 거나 그런 적 없으셨어요?
솔직히 없어요.
와, 진짜?
그냥 제가 용접도 할 줄 아니까 차에 용접기랑 다 있거든요.
<laughs> 다른 사람이 보면 좀 약간 재수없어 하시네.
아, 그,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현장 변수들을 군대에서 너무 많이 경험했다 보니까 네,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진짜.
어. 아, 하긴 십칠 년이면, 어. 아, 근데 이거 지금 오셨는데 직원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직원은 아니고 지금 저희한테 배우고 계시는 교육생분들이에요.
네. 아.
네.
이거 방부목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적으로 소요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작업 시간이?
어, 지금 사실 교육생분들 하고 있어서 좀 걸리는데 저는 삼십 분에 끝내고 가요. 순서를 알다 보니까 순서에 맞춰서 빠바바 하고 빠져야죠, 빨리.
음. 혼자 하시는데 삼십 분밖에 안 걸려요?
네. 선생님 최대 안 파게 해주세요, 안 파게. 나무 머리 맞게. 커팅이 두 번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어, 상관없어요.
그럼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따로 뭐 요청해 주신 거예요?
네, 고객님께서 옹이 있는 부분을 커팅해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옹이가 나무 안에 있는 나이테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되겠죠?
오미가 뭐예요? 네네.
네, 그래서 피스를 박으실 때는 머리를 누르는 게 좋아요. 누를 때. 아, 저 피지.
지금 잘 되고 있는 건가요? <laughs>
한번 박고 안 들어간다. 그럼 피스를 긴 걸로 해서 안에까지 먹게 해줘야 돼요.
어떠세요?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한 개는 이십팔만 원 정도 받아요, 저희가.
아, 지금 뭐 시공문이 들어온 거예요?
저거. 뭐 차량 진입 못하게 봉처럼 쌓여져 있는
예, 저거는 견적이 어떻게 돼요?
이십팔 정도 이제 박.
사장님, 그럼 평균적으로 건수가 어느 정도 돼요?
일주일 다 꽉 차 있어요. 그냥 빈날이 없어요. 그래서 열다섯 번 정도는.
일주일에 열다섯 건이요?
네. 지금 전화 한번 받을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앞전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구멍이 나 있었는데 손님 오시다가 다치셨대요.
아, 여기 빠져가지고요?
네.
아,
그래가지고 급하게 부랴부랴 빨리 보수를 원하셔가지고 이제 보수하게 됐어요.
이렇게 됐던 게 지금 이렇게 메꿔진 거예요, 지금?
네.
아.
완료했어요. 교체는 다 완료됐고. 네, 감사합니다. 네.
다 끝나신 거예요, 이제?
네, 네. 여기 작업 다 마무리하고 이제 다른 현장 이동해야 됩니다.
아, 사장님, 그럼 지금 실례가 안 되면 매출이 어느 정도로 나와요?
네, 네. 어, 지난달 이제 수익인데,
구월 달에는 추석 연휴가 있었잖아요.
네, 추석 연휴에도 저희는 계속 했어요.
삼십 일까지 해가지고 삼천삼백인가요?
네, 그 정도 나왔어요. 순마진 한 이천삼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재값은 한 몇 프로 정도 잡으면 돼요?
자재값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재. 어, 저 몬스터 하나 먹으려고. <laughs>
몬스터 왜 드세요?
살짝 좀 졸리거나 몸 에너지 충당하려고. 그다음에 엘에스에스 삼 밀리미터 하나 나왔어요.
아, 흡연하세요?
네.
술도 하세요?
가끔.
몸에 안 좋은 건 다 하시네요.
전주 어디예요? 몇 개 해달래요? 아이고.
사장님, 내가 앞전에 들어보니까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공부한다고 들었는데 무슨 책을 그렇게 읽어요?
네. 책 읽는 걸 좋아해요. 경제서적 같은 거를 많이 읽어요. 지금 요즘에 돌아가는 이제 시장이나 이런 관련된 거?
사실 현장직에 있다 보면 아무래도 몸이 고되다 보니까 겨를이 많이 없잖아요.
네. 저한테 너무 관대하고 싶지가 않아서, 사람이 편하고자 태어났잖아요.
네.
태생 자체가 그런데 제 스스로한테 또 편의를 한번 제가 맛보거나 생각을 하면은 거기에 너무 제가 안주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 스스로를 좀 괴롭히는 타입이에요.
아무래도 초창기 때는 일이 익숙치 않다 보니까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해서 날 달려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버님 이제 마 말기, 말기 판정을 받으셔 지금도 입원해 계셔가지고 하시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에 나와서 좀 뭐 금전적으로나 막 이런 부분들을 이제 부모님한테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 시기인데, 이렇게 어디도 여행도 쉽게 못 가시는 상황이 거-, 건강 상태가 되다 보니까 저한테는 시작점인데 저희 아버지한테 어떻게 보면 이 끝이 다가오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어쩔 수 없이 참 그게 많이 속상해요. 이게.
어, 사장님, 근데 아까는 도시였다가 여기는 갑자기 view가 좀 바뀌었네요.
네, 빌라 좀 옆에 같아요.
아니, 근데 아까도 보니까 막 일하고 있는데 거기 건물에서 주변 사장님들도 두 명이나 막 타일 문의랑 뭐 문의랑 그런 식으로 많이 문의를 받아요?
네. 네, 아무래도 홍보라는 게 뭐 요즘에 다 이제 숨 모시기 그 어플을 통해서 이제 하는데, 근데 저희는 굳이 그걸 안 해도 아까 전화 오는 거 보셨잖아요. 일하는 것보다 전화 받는 게 더 힘들어요.
사장님, 그럼 집수리 같은 경우는 성수기랑 비수기가 따로 있어요?
네. 아, 저희는 없어요.
없는 이유가 대부분의 현장직이라고 하시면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 우천이 오거나 그러면 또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당연히 실내 작업도 하다 보니 그때는 이제 실내 위주로 저희가 돌, 돌아가고, 동계 때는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또 따로 있고, 이게 어, 계절에 맞춰서 전부 다 들어가다 보니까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성수기, 비성수기가.
내가 그 시공을 할 줄 알면은 성수기인 거고, 시공을 할 줄 모르면 말 그대로 비수기인 거고.
네, 맞아요.
그거네요.
네.
음.
내가 하는 게 많으면 그만큼 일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 사진에 있는 것만 해도 이거 집수리 가지수로 따지면 몇 가지 정도 되는 거예요?
제가 하고 있는 걸로 따지면 한 이백오십 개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백오십 개요?
네.
오, 이거 꽤 무겁네요.
네.
이거 공구는 다 하면은 요 정도 사이즈면은 한 얼마나 들어요, 장비값이?
한 백오십?
이거 문지방 제거 같은 경우는 뭐 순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보세요.
네.
네, 문지방 있죠?
네.
그 밑에 이제 가운데 커팅을 해요.
아, 반으로?
네, 커팅하고 드러내요.
어. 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밑에 배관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여기 밑에 배관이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보일러 배관 때문에 그것만 주의해서 시공하시면 돼요. 그러면, 네.
아, 그럼 이게 사실 셀프로도 할 수 있는 건데 저 배관 잘못 건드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배관 잘못 건드려서 연락도 많이 와요.
아, 실제로.
네, 누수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연락 많이 오세요.
<laughs> 네. 어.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창업 비용이 얼마나 들어요?
어떤 아이템에 따라 다른데 공구비는 한 백만 원 정도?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사장님 아까 그 시공 하실 줄 아는 게 한 이백오십 개?
네.
그 정도 얘기했잖아요.
제 것처럼 하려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천이백만 원 들었어요. 찍어야 되겠네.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아, 있었죠.
여기서부터가 이제 힘을 들어가는 거죠. 여기서부터.
네.
여기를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문틀 조심해야 돼요.
네. 이 옆에까지
아, 같이 떨어지니까.
예,
네,
들어올 수가
예.
맞아요.
있으니까, 와.
그래서 고객님들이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하는 거죠.
와, 이게 못이 엄청 빡세게 박혀 있네요.
네.
와, 그 와중에 사장님 양말 이거 괜찮은 거예요?
네, 저는 연말이에요.
와. 근데 이거 하시는 분 중에 이거 실수하시는 분들도 많겠어요, 보니까.
많죠. 변상해 주신 분들 많아요.
와. 근데 요즘 이거 신축 같은 경우는 이거 문지방 없지 않아요?
네, 요즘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제거하는 이유도 이제 연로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이것 때문에 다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요. 와. 와, 이게 제가 속이 다 시원하네요.
배관은 세 개 남네.
사진 바로바로 찍으시네요, 그때부터는.
저 이게 재산입니다. 네, 이게 돈입니다.
아,
이게 돈. 사진 한 장에 천만 원을 불러일으키고 일억을 만들 수도 있고, 네, 가치가 엄청난 사진입니다.
아. 창업하셨을 때 일이 바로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초창기 때는 어떻게 영업하셨어요?
어, 오프라인으로 많이 있어요. 많은 업체들이 이 쓰레기 처분이나 이런 거를 안 해요. 고객분들한테 가면은 진짜 소위 말해서 내 발로 기어다녀요.
예, 여보세요?
네, 그러면서 이제 깨끗하게 다 마무리를 하고 나오니까 이제 그 모습이 좋게 와주시더라고요.
팔도와요? 아, 팔도원 시공이 돼 있었는데 복원 말씀하시는 거죠?
그 뭐, 무슨, 네. 음.
창업한 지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 지금 매출이 거의 삼천 가까이 나온다는 거는
네, 문자로 제가 사진에서 말씀드릴게요.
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은, 네, 아니.
아무래도 시스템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그 군에서 가지고 있는 체계가 정확히 좀 몸에 배 있다 보니까 뭐 이런 오더 뛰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세분화적으로 다 잘라서 체계적으로 가져가다 보니까 그 체계가 잘 맞아 떨어졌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간적인 부분에서는 겸손한 게 가장 저한테는 큰 득이 되지 않았나? 노하우지 않았나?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몰타 여기다 이제 구멍이 났으니까 여기 이제 메꿔 드리려고, 네, 네, 단차를 이제 맞춰 드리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미장.
사장님은 전에 어떤 쪽으로 일하셨어요?
아, 저요, 저는 삼성 로지텍에서 <laughs> 컴퓨터 프로그램 아이티 쪽에 약간 그 비투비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뭐 만족하시나요?
아니, 생소한 일이니까 부모님도 그렇고 걱정 많이 하셨는데 네가 할 수 있겠냐고 절실함 하나 갖고 이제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자리도 잡고 매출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궤도에 올라와가지고.
어, 이거 벌써부터 굳는 것 같네요.
네, 이게 초석병 몰탈이라고 해서 많이 사용되는 몰탈이에요.
음.
네.
사장님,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솔직히 손하고 발만 있으면 다 해요.
내 가족한테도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어, 있죠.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희 형님이에요. <laughs> 진짜 제가 잘하시고 계시다가 저희랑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아, 근데 그만큼 전 이 시장이 포화가 될 수 없고 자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가족을 끼어들었죠. 전 제 딸만 둘인데 딸도 만약에 이거 한다 그러면 시키고 싶고 싶어요.
네.
근데 안 하겠죠?
아. 그럼 사장님 같은 경우에 좀 워낙에 군대도 오래 계셨고 특이 케이스잖아요.
네.
그럼 일반 사람 같은 경우는 이거 집수리 좀 배우시려면 뭐 어떻게 배워야 돼요?
네. 아, 요즘에 유튜브 이제 시장을 보게 되면은 많이들 나와요, 업체들이. 그런 부분들 다 알아보실 대로 다 알아보시고 좀 배울 데가 없다고 하시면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뭐 알려드릴 수는 있죠.
청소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라고 치면은 집에서 본인이 에어컨을 해볼 수도 있고, 그럼 집수리 같은 경우는 집에서 뭘 이걸 어떻게 해봐요?
네. 저는 제가 했었어요. 저희 집을 상대로 혼자 실험을 다 했어요. 제가 뭐 특이 케이스로 빨리 나오 치고 갈 수 있었던 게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이템을 제가 다 잡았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하면서 블로그 마케팅을 활성화시켰던 거죠.
음.
네, 그래서 빨리 이제 치고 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교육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교육장에 저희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 저희가 오더를 좀 내드리고, 네, 자신 있게 하고 오시면 이제 그만큼 본인 현장 실습도 이제 병행이 됐다라고 저희는 가져가고 있어요.
음. 네. 제가 알기로는 많이 그만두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영업이 안 돼서 많이 그만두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오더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보장을 해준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어, 지금 저희 대표진들의 오더가 너무 많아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많다 보니까 다 못해요. 못해서 이제 교육생분들이 자신 있어 하시는 분들한테 저희가 먼저 드려요. 뭐 저희 오더를. 그리고 교육생들 마케팅이 활성화가 되게 되면 아직 기술적인 부분을 못 배우셨잖아요. 그러면 오더가 들어오는 거를 저희 커뮤니티가 별도로 있어요. 그럼 그 커뮤니티에 이제 공지를 같이 올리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이 선택을 해서 이제 현장 오더를 나가고 계세요.
보시니까 어때요? 좀 속 시원하지 않으세요?
시원하네.
그죠? 속 시원하시죠?
예.
아우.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기는 얼마 걸렸어요?
여기는 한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한 시간. 여기는 얼마짜리예요? 견적이?
여기는 십오만 원이요.
십오만 원?
네.
아, 오늘 두 개 합쳐서 얼마예요?
삼십오만 원 남은 거예요.
삼십오만 원?
네.
오. 아, 오늘 이렇게 따라와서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돈가스집 장사도 해봤고 이자카야도 해봤는데 좀 지루한, 네네, 자영업자였는데 박혀있는 걸 싫어해서 이렇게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작업하는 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가게 하셨어요? 어, 대표님도 진로에 대해서 고민 굉장히 많이 했던 시절도 있을 거고, 그분들한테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그렇죠. 우선 부딪혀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요즘 세상이 젊은 친구들도 도전 정신이 너무 없다라는 전 생각이 들어요. 도전해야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생기고 그걸 하다 보면 잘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결국엔 그 경험이 나중에 저의 재산이 될 수 있다라는 말을 꼭 드리고 싶네요.
병마 싸우고 계시는 지금 아버님 계시잖아요.
네네.
어, 여러모로 많이 힘드실 텐데 아버님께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아, 이런 거 잘 못했는데 조금만 힘냈으면 좋겠어요, 아빠. 네, 그리고 제가 잘 되는 모습을 꼭 보게끔 할 테니까 조금만 힘내고 기다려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빠 사랑해요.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화이팅!